오픈 마켓에 왔습니다. 오픈 마켓에 수상마을에 네 살 이상 아이들과 초등학교 사 학년 이하 아이들에게 줄 선물을 사러 왔습니다. 어, 오늘 어린이날 행사에 백철이님께서 어, 과자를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여기에 that's, 예, 여기 세 가지를 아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철이님. Let me sample. 남자 아이들 이렇게 줄 선물입니다. 여자 아이들 거는 이렇게 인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mix.
바비, 예, 믹스. 여기 인형과 물총은 닥터고님과 지용길님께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아이들은 두 개 사서 하나를 나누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어, 블럭, 어, 블럭을 하나씩 줄 예정입니다. 총 만 백십구 페소 나왔습니다. 과자가 백다섯 개에서 삼백십오 개예요. 아이스크림은 이백 명 넘으니까 아이스크림 주, 주기 시작하면 또 오겠죠. 예.
연락해 잔뜩 있네.
만약에 모자리면 뭐 가게에서 사면 되니까. 예. 어, 한국에서 백철이님께서 오셨어요. 예. 이번 피딩 관계로 해서 오셔갖고 오늘 어린이날 맞이 아이들한테 과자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Si Kan, si Victory.
어, 야, 어떻게 알지? 어떻게 알아?
정준식님이 말씀해 주셨나 혹시?
Who said?
어떻게 알았어?
How do you know? 아, 아니 얘기했다네. 예, 예. <laughs> 예. 필리핀 체감 온도가 거의 사십 도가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는 학교가 많고요. 오늘 아이스크림은 아름다운 자연님과 그리고 블루아이스님께서 각각 한 통씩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작은 아이들이 너무 많네. 야. 오늘 축구부의 축구 코치님하고 부코치님께서 어, 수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아니 저기 old 카만시 그리고 new 카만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음?
Today, we treat only your brother, sister, young, young brother, sister. Please understand, okay? Next time, only the grade five, six, high school to treat you.
Kuan karon daw, kako sa daw yung mga manghod ko tagaan niya. Kamo sa daw kasunod sa daw mo. Okay. Sakta lang sa daw ninyo.
Okay na? Ah, very generous, very generous. Good. Thank you. No, no. We give to still give the ice cream. Don't worry. Yeah.
Ay, balik ko rin bye bye.
예. <laughs>
Di naman good na baka good.
아, 요즘 그 축구팀들이 여기 하호, 뉴 카만시, 올드 카만시 지역을 아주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각종 대회에 나가서 우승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준우승, 그리고 삼, 사 등, 어, 이렇게, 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코치님 덕분입니다. 그리고, 어, 선수들을 후원해 주시는 모든 후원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laughs> 오이. 어.
How are you?
야, 임신했을 때 봤는데 이제 벌써 애가 이렇게 컸어요.
Tarog linya, basta di tarog linya bitigangan.
오늘 하롤드도 나왔습니다. 자, 오늘 어린아이들, 아주 갓난 아이들한테 여기 풍선을 주고 있습니다. 풍선이 인기가 좋네요. 풍선이. 네. 백철이님께서 가게 네 군데를 털어서 스낵을 주셨습니다. Thank you. 네.
오늘 선물은 인형하고 물총하고 또 레고 조립은 어, 후원받는 아이들 동생들한테 줄 예정입니다. 총 백다섯 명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저희들이 백철이님께서 후원해 주신 과자를 더 많이 줄 수 있도록 해서 섭섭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 보따리네, 한 보따리. 음. 자, 오늘 어린이날, 어린이날 기념으로 해서, 어, 남자아이들 물총과 레고 주고, 여자아이들은 그냥 바비 인형 줍니다. <laughs> 바비!
Barbie!
<laughs> 어. <laughs> 어, 아,
Pearl. Pearl.
아, <laughs>
Thank you.
예. 아, 어. 오늘 선물 못 받는 아이들은 과자가 두 개씩 더 나갑니다. 아, 음. <laughs> 오오오.
아, 오늘 정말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난감과 그리고 바비 인형을, 그리고 물총을 후원해 주신 닥터고님, 지용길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어, 아이스크림을 후원해 주신 아름다운 자연님과 아, 블루아이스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장에 오셔갖고 세부에 오셔서 어, 과자를 후원해 주신 백철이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주 모두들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음. 음. 어. 네? 한 보따리 다 들고 한 보따리씩. 야.
부족하면 더 먹으라고.
예, 예, 예.
쟤는 뭐야?
감사합니다. 예.
쟤는 뭐야?
<laughs> 몇 개나 갖고 있는 거예요? 예, 오케이.
여섯 일곱 개씩 갖고 가네.
예. All snacks from Sir 백철이. 예, bye. Bye. 오케이.
Hello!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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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예. 예. two hundred each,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아. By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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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예. 아, 오늘 저녁 식사하러 푸드 캠프에 왔습니다. 오늘 백철이님께서 세부에 도, 세부에 오셔서 수상 아이들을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한식, 무제한 삼겹살 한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hank you.
예, 예, 예. 아, 오! 아, 여기 꼬맹이도 불렀어요. 절친이라서 다 부른 거예요. 오케이. 오늘 모처럼 그냥 백철이님 때문에 모처럼 아이들이 어, 외식을 합니다. 엠씨 샤이니, 예.
스페인. 여기 미치. 이 아이가 미치. 아, 공부 최고야, 이거. 벤. 미치, 아, handsome. 맛, 맛, 맛. 아, 마이클. 아,
안녕하세요.
슈퍼스타, 축구 차, 공 잘 차는. 아, 어, 안녕하세요. 어머. 마이클 동생들이에요. 아이고. 구멍. 요리. 펄. 오케이. 자마이카. 벨진. 오케이. 크리스틴. 오늘 정말 많이 왔습니다. 저희 식구들까지 우리 초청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백성님.
thirty, thirty-two.
thirty-two?
어, 예, 예, 예.
thirty-two! Yes! Yes, thank you. Masarap!
Welcome! 지금 마치고 왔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o please take a jeepney.
감사합니다. Bye.
아,
감사합니다.
Bye, Sir Charlie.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Bye. Bye.
오케이. Bye. 아이고.